안녕하세요. 썸쌤입니다. 이십사 과 북촌 한옥 마을 산책하는 게 어때요? 여기서는 뭐뭐 는 게 어때요? 이것의 활용 연습 위주로 공부를 해요. 빈칸 채우기 해봐요. 명령이나 청유의 문장입니다. 그 문장을 제안이나 권유로 바꾸는 거예요. 자, 그럼 친구들과 영화를 보세요는 명령이나 청유의 문장이에요. 그 밑에는 제안이나 권유로 바꿔버리는 얘기죠. 자, 같이 읽어봐요. 친구들과 영화를 보세요. 잠시 후에 다시 오세요. 이곳에서 잠깐 기다리세요. 명령이나 청유로 된 문장을 제안이나 권유로 바꾸는 연습입니다. 이 말이 어렵지만 그거를 쉽게 설명을 하면은 곧 이해가 되실 거예요. 즉, 명령문 뭐뭐 세요로 끝나는 거나 청유문 뭐뭐 읍시다, 뭐뭐자 이러한 문, 문장을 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제안 권유 표현인 뭐뭐는 게 어때요? 로 바꾸는 연습을 해요. 친구들과 영화를 보세요. 친구들과 영화를 보는 게 어때요? 잠시 후에 다시 오세요. 잠시 후에 다시 오시는 게 어때요? 이곳에서 잠깐 기다리세요. 이곳에서 잠깐 기다리시는 게 어때요? 길이 막히니까 지하철을 타세요. 햇볕이 뜨거우니까 선크림을 바르세요. 기침이 나면 약을 먹어요. 제안 권유로 바뀐 문장을 읽어볼까요? 길이 막히니까 지하철을 타세요. 길이 막히니까 지하철을 타는 게 어때요? 햇볕이 뜨거우니까 선크림을 바르세요. 햇볕이 뜨거우니까 선크림을 바르는 게 어때요? 기침이 나면 약을 먹어요. 기침이 나면 약을 먹는 게 어때요? 빈칸 채우기예요. 많이 걸어서 다리가 아파요. 그럼 저 의자에 좀 앉다? 어제 잠을 못 자서 피곤해요. 그럼 집에서 좀 쉬다? 배가 고파요. 그럼 우리 지금 점심 먹으러 가다? 많이 걸어서 다리가 아파요. 그럼 저 의자에 좀 앉는 게 어때요? 어제 잠을 못 자서 피곤해요. 그럼 집에서 좀 쉬는 게 어때요? 배가 고파요. 그럼 우리 지금 점심을 먹으러 가는 게 어때요? 오늘 너무 피곤해서 요리를 하고 싶지 않아요. 그럼 식당에서 저녁을 먹다? 찌개가 너무 짜요. 그럼 물을 좀 넣다? 다리가 너무 아파요. 여기에 좀 앉다?
오늘 너무 피곤해서 요리를 하고 싶지 않아요. 그럼 식당에서 저녁을 먹는 게 어때요? 찌개가 너무 짜요. 그럼 물을 좀 넣는 게 어때요? 다리가 너무 아파요. 여기에 좀 앉는 게 어때요? 날씨가 너무 더워요. 그럼 창문을 열다? 돌잔치 선물로 옷을 사주려고 하는데 얇다? 이제 곧 여름이니까 얇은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책으로 한국어 공부를 해도 될까요? 이 책은 좀 어려운 것 같으니까 더 쉽다? 날씨가 너무 더워요. 그럼 창문을 여는 게 어때요? 돌잔치 선물로 옷을 사주려고 하는데 얇은 게 어때요? 이제 곧 여름이니까 얇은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책으로 한국어 공부를 해도 될까요? 그 책은 좀 어려운 것 같으니까 더 쉬운 게 어때요? 내일 친한 친구를 만날 거예요. 뭘 하는 게 좋을까요? 그 사람은 뭘 좋아해요? 운동을 좋아해요. 그럼 같이 자전거를 타다? 좋아요. 식사도 하려고 하는데 뭐가 좋을까요? 그 사람은 채소 요리를 좋아해요. 그럼 비빔밥을 먹다? 좋아요. 또 뭘 하면 좋을까요? 카페에 가다? 내일 친한 친구를 만날 거예요. 뭘 하면 좋을까요? 그 사람은 뭘 좋아해요? 운동을 좋아해요. 그럼 같이 자전거를 타는 게 어때요? 좋아요. 식사도 하려고 하는데 뭐가 좋을까요? 그 사람은 채소 요리를 좋아해요. 그럼 비빔밥을 먹는 게 어때요? 아, 좋아요. 또 뭘 하면 좋을까요? 카페에 가는 게 어때요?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도 이 내용을 듣고 한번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세요. 자, 처음입니다. 한국어를 연습할 상대가 없어요. 한국어를 연습하고 싶은데 같이 이야기할 사람이 없어요. 학교 동아리에 가입해 보는 게 어때요? 언어 교환 모임에 나가보는 게 어때요? 자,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한국어를 연습할 상대가 있나요? 동아리에 가입해 보세요. 그랬어요. 동아리 뭐예요? 취미나 뜻이 같은 사람들의 모임이에요. 그래서 동아리에 가입하다. 대학생 동아리, 동아리 활동, 동아리 후배, 동아리를 만들다. 봉사 동아리 회원들이 지역의 사회복지센터를 방문해 봉사활동을 하였다. 새학기를 맞아 대학 내의 여러 동아리에서 신입생을 회원으로 모집하고 있다. 너는 무슨 동아리에 들 거야? 나는 농구를 좋아하니까 농구 동아리에 들어갈까 고민 중이야.
두 번째입니다. 직장이 잘 구해지지 않아요. 네, 직장을 찾고 있는데 자꾸 면접에서 떨어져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취업 박람회에 가보는 게 어때요? 선배에게 조언을 구해보는 게 어때요? 자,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고민이 없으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아니면 여러분의 경험담을 이야기해 보세요. 직장이 잘 구해지지 않아요 했는데 직장 뭐예요? 돈을 받고 일하는 곳. 직장에 다니다. 나쁜 직장, 새로운 직장, 안정된 직장, 좋은 직장, 직장 동료. 형은 오랜 직장 생활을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했다. 민수는 졸업 후에 취직하려고 직장을 알아보고 있다. 지민은 업무가 남아서 조금 늦게 직장에서 퇴근하였다. 세 번째예요. 사람을 만나는 것이 불편해요. 네. 친구를 만나고 싶은데 밖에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는 게 좀 불편해요. 집에서 편하게 온라인 게임을 하-, 같이 하는 게 어때요? 집에서 취미 생활을 시작해 보는 게 어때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밖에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는 것을 좋아하세요? 아니면 집에서 혼자 무엇인가를 하는 걸 좋아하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말해보세요. 네 번째예요. 꿈과 현실이 너무 달라요. 꿈과 현실은 항상 다르죠. 차이가 나도 많이 차이가 나죠. 제가 하고 싶은 일은 있는데 현실적으로 돈을 벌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꿈을 포기해야 할까요? 먼저 경험 삼아 인턴으로 일해보는 게 어때요? 전문가와 상담해 보는 게 어때요? 자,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꿈과 여러분의 현실은 많이 다른가요? 아니면 비슷한가요? 똑같은 분은 없겠죠. 여러분의 생각을 말해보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하고 싶은 일은 보수가 너무 적어요. 어, 이거 곤란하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은 있는데 그 일을 해가지고는 생활을 하기가 어려워요. 너무 보수가 적어요. 월급이 적어요. 네. 좋아하는 일은 있는데 돈을 너무 적게 벌어서 고민이에요. 퇴근 후에 부업을 해보는 게 어때요? 좋아하는 일을 취미로 남겨두는 게 어때요? 자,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이 하시는 일과 여러분이 좋아하는 일과 같아요? 달라요? 비슷합니까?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의 생각을 말해보세요.
퇴근 후에 부업을 해보는 게 어때요? 이렇게 이야기했죠. 부업. 본래의 직업이 아닌 돈을 벌기 위하여 남는 시간에 하는 일 그랬어요. 부수입, 본업 외에 벌어들이는 추가적인 돈, 부업으로 돈을 벌다, 부수적인 활동을 통해 수입을 얻는 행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설명도 꽤 어렵죠. 어, 중급은 돼야 될 것 같네요. 한국어 공부에 대한 조언입니다. 대화 내용 같이 읽어봐요. 너는 한국어 공부가 정말 잘 되는 것 같아. 나는 아무리 해도 한국어에 소질이 없나 봐. 내 생각엔 엠마 내가 정말 한국어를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내가 보기엔 나보다 다른 친구들 실력이 훨씬 빨리 느는 것 같아. 내 꿈이 한국 영화를 번역하는 영화 번역가인데 과연 그 꿈을 이룰 수 있을지 모르겠어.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 계속 그렇게 생각하면 스트레스 때문에 한국어 공부도 재미없어질 거야. 좋아하는 한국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자막 없이 내용을 이해하려고 노력해 보는 건 어때? 한국인 친구를 사귀어 실제 쓰는 표현을 익히는 것도 좋고. 그래. 그런데 마음이 맞는 한국인 친구 찾기가 쉽지 않아서. 그래. 걱정 마. 그럼 내가 정말 친한 한국인 친구를 소개해 줄게. 자, 여기서는 노력해 보는 건 어때? 뭐 이런 그 뭐뭐 하는 건 어때? 어때요? 이게 표현이 나왔습니다. 나는 아무리 해도 한국어에 소질이 없나 봐 했죠. 소질이라면은 어떤 일이나 분야를 잘 해낼 수 있는 타고난 능력이나 바탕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그녀는 음악에 소질이 있다. 그는 과학 분야에 소질이 뛰어나다. 나는 그림을 그리는 데는 소질이 없는 것 같아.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 이렇게 주로 친구나 아랫사람에게 하는 조언투죠. 자, 그래서 조급하다. 참을성 없이 몹시 급하다. 조급한 마음, 조급한 성격, 조급하게 굴다, 조급하게 말하다, 조급하게 행동하다. 나는 조급한 마음에 일을 서두르다 실수를 했다. 왜 이렇게 조급하게 서두르는 거야? 예매를 안 해서 영화관에 가서 표를 사야 해서 그래. 자막 없이 내용을 이해하려고 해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자막 뭐예요? 영화나 텔레비전 등에서 관객이나 시청자가 읽을 수 있도록 제목, 대화, 설명 등을 화면에 나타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영어 자막, 뭐 한국어 자막 이러셔도 되겠죠.
이번에는 한국어 학습 방법에 대한 제안에 대한 대화를 같이 읽어봐요. 한국어를 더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음, 제 생각에는 유튜브 강의나 한국 영화, 드라마 같은 자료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는 게 어때요? 제가 그런 방법으로 혼자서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충분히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영상 자료는 한국어의 실제 발음이나 문화적 맥락을 익히는데 매우 좋으니 매일 꾸준히 접하는 것이 중요해요. 제가 흥미를 잃지 않고 계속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 걱정 마세요. 좋아하는 장르의 드라마나 영화를 선택해서 공부하면 재미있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자막 없이 듣기부터 시작해서 따라 말하기 연습을 같이 해보는 건 어때요? 한번 생각해 볼게요. 조언해줘서 고마워요. 자, 활용해 보는 게 어때요? 같이 해보는 건 어때요? 뭐 이런 게 나왔어요. 같이 해보는 게 어때요? 이렇게 해도 되죠. 특히 영상 자료는 한국어의 실제 발음이나 문화적 맥락을 익히는데 매우 좋으니 매일 꾸준히 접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문화적 맥락 하면은요, 언어, 행동, 예술 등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문화적 배경 지식입니다. 내일 친한 친구를 만날 거예요. 같이 뭘 하면 좋을까요? 그 친구는 평소에 뭘 좋아해요? 음악 듣는 걸 좋아해요. 그럼 같이 재즈 공연을 보러 가는 게 어때요? 좋아요. 식사도 같이 하려고 하는데 뭐가 좋을까요? 그 친구는 매콤한 요리를 좋아한다고 했죠? 그럼 매운 떡볶이를 먹는 게 어때요? 좋아요. 식사 후에 또 뭘 하면 좋을까요? 북촌 한옥마을에 가서 산책하는 건 어때요? 예쁜 한옥 구경도 하고 사진 찍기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보러 가는 게 어때요? 먹는 게 어때요? 산책하는 건 어때요? 같은 문법사항이 실었습니다. 그 친구는 매콤한 요리를 좋아한다고 했죠? 매콤하다. 냄새나 맛이 좋을 정도로 약간 맵다. 매콤한 양념. 맛이 매콤하다. 음식이 매콤하다. 이 고추튀김은 참 매콤하다. 고추 소스로 맛을 낸 새우 요리는 매콤해서 우리 입맛에도 잘 맞았다. 입맛도 없고 뭐 매콤한 거 먹고 싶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